모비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비스 지금 보시면은 괜찮아요. 이게 차트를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이쪽에서 몰려왔던 이 금액대가 수급들이 안 빠졌어요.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는 수급이 빠졌다라고 봤거든요. 죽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제가 그래서 이딴 쓰레기 주식 사지 말라고 했는데, 제가 예전에 그랬었는데 이게 중입자 치료라는 재료로 2연상을 가버린 거야. 그래서 사실 여기서 제가 사과 영상을 좀 많이 때렸어요. 죄송합니다 하면서 제가 잘못 봤습니다 라고 하고, 그리고 나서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했어요. 내일 또 상한가 가고 이거 지금 현재 추세라면은 8,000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 4,500원 자리에서 2연상이 갔는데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한 8,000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갔다가 빠질 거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실제로 8,000원까지 갔다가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중입자 치료에 대한 그 기대치가 2,000원, 2,000 한 300, 400원 하던 친구를 8,000원까지 단기간에 거의 400%를 붙일 정도로 어마어마했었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이게 사실 중입자 치료에 대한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이슈가 조금 식었잖아요. 식어버리니까 이게 주가가 쭈르륵 하락을 했어요. 그럼에도 여기서부터 비교를 하면은 한 100% 정도 올라간 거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성적표예요. 그런데 그렇지만은 말이 안 되죠. 이렇게 8,000원까지 올라갔던 암 치료 관련된 재료가 이렇게 빠진다는 게. 그러면서 여기서 무언가 수급이 빠진 게 아니에요. 진짜 힘을 모으는 그러한 형국으로 보여졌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를 계속 봤는데 지금 요즘 이게 뭘로 뜨고 있어요? 초전도체로 뜨고 있죠. 이 초전도체는 아무래도 미끼가 아닐까. 뭔가 조금 물량 테스트를 하기에 적합한 자리라서 뭔가 초전도체 관련해서 신성 델타테크라든지 이런 친구가 올라서 오르니까 같이 물량을 싸가지고 물량이 어느 정도로 되는가를 확인을 한 것 같고요. 최근에 신성 델타테크나 안 그러면은 뭐 CCS 이런 것들 연상 가고 막 신성 델타테크 10만원 넘게 찍어 올라갈 때 조용했잖아요. 이제 물량 테스트가 끝났다는 거예요. 물량 테스트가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준비를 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전 초전도체랑 같이 움직이다가 어느 정도 수급을 위로 올리고 나서 올릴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은 이때도 그랬잖아. 이때도 2,000원대까지 떨어지고 나서 올렸잖아. 사실 이때 터트려서 이때부터 400%를 올려도 됐었는데 굳이 아랫자리에서 이렇게 움직였잖아. 이 말은 뭐 힘은 있는데 모비스를 뭐 어마어마하게 높게까지 잡고 싶지는 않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 그럼에도 제가 봤을 때는 여름 전까지는 1만원은 충분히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중입자 치료가 예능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교양이라든지 이런 데에 암 치료 관련돼서 이야기들이 진짜 많이 나요. 사람들이 암 걱정돼, 암 검사해야 돼, 암 진단. 그 다음에 암 걸리면은 치료는 어떻게 해야 돼, 보험은 들어놨어, 암 치료 해가지고 지금 현재 아랫바닥에서 자리 잡은 바이오들을 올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나라에서부터 시동을 걸고 있고요. 중입자 치료라는 재료가 있는 모비스는요, 기술주가 아니라 바이오주로 편입이 돼서 움직일 거예요. 바이오가 아닌데 바이오주랑 같이 움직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모비스 걱정이 아니라 아랫자리에서 움직이는 바이오, 밑바닥 바이오주를 잡아야 돼요. 잘 생각해봐. 작년에 에코프로 미친듯이 움직이지 않았나요? 10만원 하던 친구가 1500%가 붙으면서 150만원까지 갔어요. 1500%가 붙었다니까. 근데 지금 밑바닥 바이오주들 제가 올라온다고 하죠. 바이오주 올라갈 때 생각해봐. 코로나 때 진원생명과학 대장이었죠. 3200% 갔어요. 2배 올라갔어요. 얘 2배. 씨젠 어떻게 됐어요? 씨젠 2000% 올라갔어요. 얘보다 훨씬 많이 올라갔죠. 500%가 더 올라갔어. 1500%요? 1500% 뭐 메가이CS, 수젠텍, 애니젠, EDGC, GH신소재 등등등 그냥 아무 주식들이 1500% 갔어요. 바이오 올라갈 때. 자, 이 말이 뭐냐? 밑바닥 바이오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잘 잡으면요, 최소 기대 수익이 최소값으로 1500이 나온다고요. 자, 스트레스 받지 말고 웃으면서 주식합시다. 지금 솔직히 말해가지고 고점에서 물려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많잖아요. 고점에서 산 이유가 뭔데? 아무런 정보가 없어서 그런 거잖아. 여러분들이 밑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바이오주를 알고 있다면은 여러분들 밑바닥 바이오주 살 거잖아. 그렇죠? 바이오가 뛰면은 최소값이 1500%입니다. 스트레스 받지 말고 웃으면서 한번 해봅시다. 요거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아래쪽에서부터 위로 퍼올리는 바이오, 밑바닥 바이오주 최소 기대값 1500%짜리 제가 드릴 테니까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모비스는 여름 되기 전에 1만원 올라오니까 걱정하지 말고요.
우리 밑바닥 바이오주들 제대로 한번 잡아보자고요. 자, 요거 010-6745-7775로 정보 다시 한번 천천히 이야기할게요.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주세요. 최소 1500% 가는 주식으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웃으면서 주식합시다. 그리고요,
지금 시장 자체가 많이 불안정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종목들이 잘 나가다가 꼬꾸라지면은 추매를 언제 해야 되나 이런 것들만 계속해서 봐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계속해서 내 종목만 바라보면서 추매 언제 하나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자, 여러분들께 그래가지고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 좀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요. 지금 박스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박스권 밑으로 지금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박스권 돌파 시도를 하고 만약에 박스권 이제 조만간 돌파가 나올 건데 그렇게 되면 각종 뉴스 기사에 9만 전자 간다, 10만 전자 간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주들이나 일반적인 종목들은 잘 몰라. 그런데 이 삼성전자만큼은 알아요. 왜냐하면 삼성 휴대폰 쓰고 삼성 TV 쓰고 삼성 세탁기 쓰고 다들 쓰니까 삼성은. 그래가지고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는 소리에 삼성전자 하면은 주가의 안정성, 안전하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잘 모르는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민수, 뭐 뒷집 할머니 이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주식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우리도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처음에는. 그렇게 하다가 주식이 좀 뭔가 재미없어. 재미없어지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나 안 그러면 여러분들처럼 유튜브 찾아보거나 해가지고 다른 종목들을 하나 둘씩 찾아본단 말이지. 즉 시장에 새로운 개인 투자 자금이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장이 지금은 불안정하지만은 돈이 수급이 처음에는 개인 자금 이러다가 외국인 기관들이 한국 투심이 살아났다고 판단하고 돈이 들어오면은 시장이 안정성으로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이때 지금 아랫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고 세력들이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수급이 개인 수급들이 들어오면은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것들을 우리가 미리 선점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작년이랑 비슷해요. 작년 연초랑 비슷한데, 원래 연초랑 비슷한데 이때도 그랬어요. 사실 에코프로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금양 2차전지 관련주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자라고 2월 20일 날 장전에 벌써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됐어요? 금양 회피하게 끝났어요. 보시면은 7월 26일 꼭대기로 간 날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특별 장기주 매도 에코프로 1000%, 금양 480%에서 샴페인 터트리자, 일찍 퇴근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죠.
이때도 사실은 이미 아랫자리에서 이미 저점을 다지고 이제 스물스물스물 장이 돌아오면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선별해서 드린 겁니다. 자, 저 헬스 주식 정보력 하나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이 정보주들은요, 차트상 세력들이 매집봉을 포착을 하고요, 실제 세력들이 3개월 정도 매집 물량을 한 것을 계산해서 우리 진짜 엄청난 정보원들의 정보를 교차 크로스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제 정보원들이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요, 제 정보원들은 실제로 사무실을 운영 중인 세력분들, 세력 형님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메이저 일간지, 뭐 조선일보, 뭐 매일신문, 제가 이야기 못하지만 그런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그리고 전현직 국회의원 비서관 다수분들과 교차 검증을 통해서 이 정보가 맞다, 그리고 차트상에 확실하다, 그리고 누가 운영 중인 세력들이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쏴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힘든데 계속해서 안티들 설쳐대죠. 그 다음에 세력들은 마구마구 개미 털죠. 공매도 시끄럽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기 너무 힘듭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세력들에게 당하는 꼴을 보기 힘들어서 제가 직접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종목들 힘내라고 하고 안티들에게 욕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010-6745-7775 이쪽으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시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정보들 실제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매집 물량이 어느 정도 있고 정보원들의 교차 크로스한 이 대박 정보주들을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내 몸뿐만 아니라 계좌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예, 010-6745-7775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신다면은 바로 이러한 상승 대박 정보주들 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예, 제 영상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채널 좀 키웁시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 뭐 정보 혹은 감사, 파이팅, thank you 뭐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털리지 맙시다. 우리 계좌도 몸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헬스 주식입니다. 예, 빨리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주신 다음에 저의 대박 상승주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 부탁은 이게 다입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